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우레인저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야생 시리즈입니다. 제가 저번에 야생을 하다가 그만뒀죠. 그냥 어디 한 바로 갈, 바로 해보려고 그냥 바로 가져왔습니다. 아, 이거 좀 위치 안 좋네. 일단 오늘은 영영하고 계속 가보죠. 일단 자, 자 일단 이거를 캐고 처음부터 이길 땐 정말 참 좋아. 뭐 끼고, 어 깜짝이야, 뭐야. <coughs> 우와 귀여워. <coughs> 우와 커요. 안돼, 이 나쁜 댕댕이. 욕하지 마, 이 댕댕이야. 내가 댕댕아, 네가 내 첫 번째 생일 정말 고맙군. 하하하. 저기 댕댕이가 있네. 댕댕이가 있는 지형이라서 그런 건가? 아무튼 좋네요, 댕댕이. 자, 댕댕이 있는 지형이라서 그런 건가? 아무튼 댕댕이 있으면 좋아. 이제 동굴을 찾아야 돼. 자, 동굴 찾고 시작하죠. 일단은 기본적인 돌도구 좀 만들자. 몇 개냐? 하고 바로 제작, 어, 뭐야? 좀비 소리? 바로 제작대 만들고 해주고 바로 여기다 이제 제작대 딱 놓고 어디냐? 곡괭이 하나 딱 만들고 이거 하나 딱 만들고 도끼 하나 딱 만들면 제가 생각하는 기본 세트는 끝이에요. 하고 돌아가. 됐어, 완벽해. 이제 가죽만 어떻게 구해서 가면 돼요. 사탕수수 일단 있거든. 소를 어떻게 찾아야 돼. 한마디로 한 일 일 정도는 밖에서 있어야 된다는 거 것인데요. 자, 어디로 위로 올라가지? 자, 일단은 올라갑시다. 자, 올라갈 수는 없는 것 같고. 역시 아름다워. 예쁘다, 예뻐, 예뻐.
일단 숨쉬면서 때렸다. 하고, 평지가 안 보이고요. 이게 평지가 어디 있는지를 제대로 모르니까 어떻게 할지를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나무 캐고 바로 내려가자. 아, 이게 근데 좀 그래. 바로 밑으로 내려갈까? 아니면 위로 올라가서 집을 짓고, 올-, 집을 짓고, 그리고 인챈트 테이블을 만들까 했는데, 인챈트 테이블은 안 만들어도 되겠지? 충분히 지금 그거 하니까. 일곱 개. 한 그루만 캐고 들어가자. 자, 나무, 나무 캐고 갑시다. 가자, 내려가자. 음, 동굴 같은 거 없나? 아까 좀 있었는데. 동굴. 자, 이거 다 하고, 이거, 저 이거 킵인벤 켜놨습니다, 여러분. 킵인벤 켜놨으니, 죽어도 아무 아이템 안 잃어요. 이 생야생이 아니에요. 생야생이 아니고. 자, 킵인벤을 플러스로 추가한 그냥 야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템은 너무 속상하잖아. 그런 적 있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막 그런 적 있잖아. 딱, 다이아 딱, 풀갑바 맞추고 돌아, 돌아가려고 위에 딱 일자로 캤는데, 갑자기 그쪽에서 막 용암이 나왔잖아. 용암이 나와가지고, 바로 죽는 그런 경험 있지. 그래서 다시 그 노가다를 또 한 경험이 있을 거예요. 마크 한두 번 해보신 분들이라면 수고다. 네. 자, 가죽, 제발! 아니, 소고기야. 아니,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면서 가죽은 묵묵불. 음, 양양이다. 어, 양이 두 명? 왜 한 명이 더 부족해? 잘 먹을게, 양양아. 양아, 미안. 내가 살려면 어쩔 수 없어. 소, 아, 손 줄 알았나. 진짜 소 한두 마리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 오, 나이스! 음, 물에 들어갔더니 어라나? 아닌데, 음, 일단 다 캐서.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철갑바를 목표로 하고 캘 거예요.
그리고 제 폰이 안 좋은 폰인지 모르지만 마크할 때 렉이 자주 걸리더라고. 별로 안 걸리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그냥 하기로 했어요. 근데 어딘가에 동굴이 있을 듯 한데 이거. 그러니까 일단 바로 내려갑시다. 다이아몬드 다이아 찾으러 가자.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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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왜 자꾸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다만 왜 자꾸 귀에서 그 소리가 맹하니 들릴까요? 저쪽에 있는 놈한테 시비 걸고 바로 죽여버려. 좀비 주민이 왜 이리 많이 나오지? 좀비 주민 확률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얍하고 나이스 나이스 꾹꾹 뚫어주고, 자 바로 철곡 넘어갑니다. 철기시대 자, 자 철기시대 완성하고 이제 바로 철 준비하고 요거 캐주고, 음, 아, 이것은 안 하고 이제 그리고 딱 됐잖아 이게. 어 아니다, 방패를 만들까? 방패를 만드는 게 좀 더 낫긴 하겠지. 뭐 방패 어딨지? 방패 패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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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나무가 부족하네. 그러면 나무를 패면 되죠. 나무를 팬다 입니다. 나무 팹시다. 네, 이러고 이제 하나를 만들려고 했는데 뭐가 왜 이리 많이 감자 일단 주의하고. 아 진짜 진짜 진짜. 나이스 나이스. 인벤토리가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부족해요. 와우, 나이스. 타올라라 닌겐.
자, 조심. 뭐 뒤에서 누가, 뭐야, 망게임! 블럭이 있구나. 이거 쓰면 없다, 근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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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이고, 자. 캐고 캡시다. 여기서 이렇게 가서, 뭐, 누가 있는지 확인하는 거야. 이렇게 가서, 다시 지금 물러가는 거지. 여기에서부터 어디 얼마나 안전한지 확인해야 돼. 자, 확인하면서 가는 이런 플레이 아주 상, 아주 완벽한 플레이입니다. 자, 페어 플레이. 와우. 어, 음. 일단은 내려갑시다. 파고 내려가고, 아예 하나 찾고 끝내죠. 십일 좌표다. 자, 이제 캡시다. 네. 캐시, 캐, 캐면 돼, 이제. 다이아몬드 발견하고 다그 만들고 끝내도록 할까요? 뭔데? 자, 철기 시대로 넘어왔는데, 지금 뭐라 해야 되지? 지금 철기 시대로 넘어왔는데, 아주 지금 위험천만한 상황입니다. 다이아는 안 나오고, 지금 그리고 철칼도 못 만들었고, 지금 반판 만들고, 하지만 이제 철칼을 만들 수 있고, 내가 자칭 촬영 아닌 척 그러면 일단 자원 계속 돌아갈까? 아니다. 일단 여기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려고 했더니 이게 뭐 철이 왜 이리 많냐? 짠, 짠. 알았어. 하고 요즘 여기에서 이제 끄, 끄면서 마무리하자. 자, 자, 다이아 찾아야 될 텐데. 빨리 다이아를 찾아야 돼. 음, 아, 여기 있지, 나. 사, 아, 음, 안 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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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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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그렇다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고 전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야생 일 일차 멤무!